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요, 골반 불균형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자연치유 요가를 소개할까 합니다. 어, 지금 저희 유튜브에 대단히 많은 조회수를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골반 균형을 잡아주는 동작, 아, 심화 동작과 기본 동작인데요. 이제 그걸 많이 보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셨긴 했는데 일부 조금 많이 심하게 경직되신 분들은 발목이 너무 아프다, 또 무릎이 너무 아프다, 너 도대체 움직일 수가 없다, 뭐 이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 꼭 앉아서만이 해야 골반 불균형을 잡을 수 있느냐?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편안하게 하지만 집중을 더 줄 수 있는, 누워서 할 수 있는 골반 균형을 잡아주는 자연치유 요가를 소개할까 합니다. 우선은요, 어, 여러분이 이제 모든, 특히나 누워서 하실 때 주의할 점 말씀드릴까요? 침대에서 하시면 절대 안 되시는 거 아시죠? 바닥에 분명히 매트를 깔고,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처럼 매트를 깔고 누워볼까요? 음. 누우셨을 때 대단히 골반의 균형을 잡기 전에 우선 여기 척추에서부터 다리선까지 균형을 잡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트레칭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먼저 다 펴보세요. 가장 이상적이고 기본적인 자세는 십일자입니다. 골반폭의 십일자. 그걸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우리가 말하는 허벅지 중심선 있죠? 이 허벅지 중심선이 천장과 마주보는 자세가 제일 바른 자세예요. 만약 이렇게 다리가 퍼져 있다면 얘를 좀 더 이렇게 정확하게 말아서 허벅지 중심선이 천장 바라볼 수 있게끔 발끝 수직입니다. 손 엉덩이요. 그리고 어깨 내리겠습니다. 들숨 양팔선 천천히. 여러분 어깨와 등 낮춰 턱선 당겨 스트레칭 쭉쭉이다. 팔만 늘리지 마시고 뒤통수 눌러보세요. 어깨 누르죠? 허리도 한번 누르고 종아리 근육 밀어보겠습니다. 그렇죠. 호흡입니다. 그 상태 양쪽 팔선 다시 한번 이렇게 오세요. 오늘은 골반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골반과 연결된 부위의 근육을 다 정렬하셔야 돼요. 핵심이 어디죠? 척추 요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체 중에서 허벅지 근육을 더 많이 정렬하겠습니다. 각각의 양쪽 무릎을 세워보세요. 지금 우리 세투반다사나 할 건데 지금 나의 허리가 대단히 많이 이렇게 떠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떠있다. 그건 사실 별로 좋지 않거든요. 좀 내려보세요. 엉덩이도 빼주고 어깨 놔주시고 그 상태 진행할게요. 길게 들어 마실 때 발에 단단한 서서히 허벅지 위로 밀어 올려요. 엉덩이 숨, 뒤통수 눌러보면서 허리 들까요? 대개가 골반 균형 안 맞는 분들은요, 역시나 허리 힘도 없기 때문에 잘 못 올려요. 너무나 무리는 하지 마시고 발로 밀어서 약간 좀 더 밀어서 등까지 좀 아치를 좀 만들어 줄 수 있을까요? 그러고 나서 어깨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깨도 좀 더 이렇게 안으로 더 집어넣으셔서 더 깊게 또 한 번 아치를 깊게 이렇게 많이 올려주는 것은 척추와 골반을 정렬하기 위해서 기본이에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등부터 내리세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허리 내릴 때요. 배 근육을 바짝 집어넣어서 허리를 마디마디 내리셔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 내릴 때 주의할 점, 여기까지만 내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 끝에 있죠? 엉덩이 끝까지 다 내려서 여기 사타구니 홈이 쏙 들어갈 정도까지 내리시는 거가 골반 정렬을 도와줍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발 단단함 들어 마시며 천천히 허벅지를 밀어 올리세요. 그 다음 엉덩이, 그 다음 허리. 올라가면서도 골반을 균형감 있게 삐뚤게 놓지 말고 정면 천장 바라보게끔 끌어올리세요. 또 아까 어깨처럼 더, 더, 더 집어넣고 더 지그시. 무릎 퍼지지 마세요. 셋, 둘, 하나. 호흡 자연스럽게 합니다. 숨 들어 마시죠. 내쉬며 등을 내려요. 허리 내릴 때 집중하세요. 배 집어넣고 허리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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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 엉덩이 더 끌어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꼬리뼈 끝까지 깊게 꾹꾹꾹꾹꾹 눌러서 여기 사타구니 홈까지 꼭 들어가게끔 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천골 부위 정도까지 정렬을 말합니다. 되셨어요. 이제는요, 여러분이 어떤 동작 할 거냐면 양쪽 팔손 요만큼 사십오 도 벌려보세요. 어떤 분은 좀 유연하다면 손을 머리 뒤로 깍지 껴도 되는데 경직되신 분들은 사실 머리 뒤로 깍지 끼면 또 긴장감이 있어요. 팔선 사십오 도. 그리고 다리를 골반폭보다 좀 여유 있게 어깨를 낮추겠습니다. 음. 숨을 다리 근육 단단하게 필요하세요. 숨 들어 마시고요. 내쉬 양무릎 다 왼쪽으로 꼼꼼하게 내려가세요. 이렇게. 지금 누워서 하는 골반 균형 자세입니다. 여러분 어깨 눌러서 고개 돌려서 오른쪽 숨 쉬어요. 지금 골반이 많이 균형이 안 맞는 분들은 지금 이쪽 오른쪽 골반 무릎선이 막 이렇게 떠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조금 더 내려주려고 노력. 어디를 더 포인트 둘까요? 고관절 더 안으로 말아서 오른 고관절 더 안으로 말아서 집중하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길게 들어 마시며 등 누르면서 돌아오세요. 허리 눌러가면서 돌아오세요. 골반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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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제일 나중에. 반대편 들숨 내쉽니다. 꼼꼼하게 가셔야 돼요. 어깨 절대 뜨면 안 돼요. 여러분의 양쪽 무릎 다 무릎 다 내려가고 지금 나의 왼 무릎을 더 내려주고 싶다. 무릎만 내리면 무릎이 아파요. 약간 압력이 너무 강해서 왼쪽 겨드랑이부터 의식 집중. 늑골, 허리, 골반, 허벅지, 무릎까지 더 내려갈 수 있도록 숨 쉰다.
배 근육 쏙 집어넣을까요? 그대로 들어 마시며 등부터 끌어내리세요. 허리를 골반까지 잘 제자리입니다. 너무 허리 뜨지 않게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길게 들어 마시고요. 내쉬며 꼼꼼한 허벅지 근육을 단단하게 어, 뭔가 저항감을 가져가면서 하셔야 돼요. 간신 내려주는 느낌. 고개 돌아와요. 너무나 심하게 균형이 많이 이만큼 떠있는 분들은요, 여러분의 왼쪽 발을 이렇게 살짝 올려놔 볼까요? 이 정도의 무게 정도로 누르는 게 아니라 왼쪽 다리 무게감 정도만 내려놓으세요. 숨쉬기. 그리고 오른쪽 고관절도 안으로 말아 스스로도 내려주려고 노력. 호흡합니다. 복부 홀쭉하게 하시죠. 셋, 둘, 하나. 그대로 그 발을 내려놓고 천천히 어디부터? 등부터 딸려 올라오는 거예요. 허리, 골반, 무릎선. 숨 쉰다. 호흡해요. 아까처럼 뭔가 눌러줬을 때 상당히 고관절이 좀 허리가 뻐근한 느낌이 좀 드셨을 거예요. 또 한번 길게 들어 마시죠. 내쉽니다. 꼼꼼한 깊게 가세요. 여러분 어깨 붙이고 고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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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다. 숨 쉬고다. 역시나 잘 안 내려가고 힘드신 분은 본인의 오른쪽 발을 무릎에 걸쳐 놓을까요? 너무 꽉 누르지 마세요. 전체가 같이 내려가는 겁니다. 지그시다. 어, 길게 하세요. 왼 고관절도 안으로 말아서 허리와 골반 사이 공간을 넓히듯 지그시 뻐근하게 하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그 발 내려놓으세요. 그대로 천천히 등 낮추고 허리선 골반 길게 다 숨 쉬었다. 호흡 조절. 지금 이 동작을 하시게 되면요, 고관절과 뒤쪽 골반 허리 연결된 부위가 상당히 자극이 많아요. 잘 안 되는 쪽으로 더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그걸 한 상태에서 허벅지 무릎 다 모아보세요. 완만한 무릎 각도. 그리고 허리 이렇게 벙 뜨신 분 허리 끌어내리셔야 돼요. 비틀게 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요. 내쉬며 꼼꼼하게 다 붙여요. 지금 비틀게 할 때 주의할 점, 무릎발 안 떨어지고 무릎이 잘 내려갈 수 있게끔 오른 골반 허리까지 끌고 가셔야 돼요. 고개 돌려서 오른쪽이다. 숨 쉬기. 내쉴수록 복부 수축. 내쉴수록 복부 수축. 집중하세요. 하나, 둘, 셋. 들어 마시면 등을 낮춥니다. 허리 끌어내리고 본인의 골반까지. 또 한번 길게 들어 마셔요. 내쉬며 갈까요? 왼 어깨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 골반, 발, 무릎 같이 끌고 가세요. 끌고 가세요. 끌고 가세요. 숨 내쉬.
지금 무릎이 많이 안 내려가시는 분 있죠? 그쪽 해당되는 이쪽 허리 골반이 대단히 경직되신 거예요. 골반 균형 안 맞는 분들 역시나 그쪽 라인 허리와 골반의 균형과 어, 긴장감이 대단히 많기 때문에 이런 동작을 통해서 좀 많이 확장시켜준 자세 하셔야 돼요. 그대로 들어 마십니다. 등을 낮추시죠. 허리 끌어내리세요. 골반까지 다. 네, 숨 쉬어요. 조금 더 이런 동작은 여러 번 반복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제는 좀 집중 있게 뒤꿈치 더 바짝바짝 갖고 올까요? 골반 정렬, 허리 정렬 상태에서 골반 균형 자세입니다. 오픈하는 자세 할게요. 사실 골반을 열 때 주의할 점, 여는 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뭔가 단단하고 간신히 안쪽 근육을 집중하면서 쓰셔야 됩니다. 네, 뒤꿈치를 자기 중심으로 바짝 갖고 오셔서요. 네, 숨을 길게 들어 마시고요. 내쉬며 천천히 오픈시켜 주십니다. 지금 이게 골반을 열어주는 자세거든요. 근데 골반의 균형을 많이 잡아주는 기본 자세 중에 하나예요. 앉아서 하시기 힘드신 분은 누워서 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근데 많이 경직되신 분은요, 이 뒤꿈치를 너무 바짝 갖고 오시면 상당히 움직임이 둔감하고 불편하거든요. 그런 분은 발을 조금 더 한 번 더 이만큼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 상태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쉴 때 다섯 개 발가락을 완전히 제껴서 발의 힘을 단단하게 주세요. 근육이 힘 좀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음. 그런 다음에 숨 들어 마실 때 허리에 아치가 약간 생길 수 있게끔 들어 올려서 골반을 더 열고 허벅지 무릎까지 더 내려가셨어요. 숨을 내쉴 때 배를 쏙 집어넣으세요. 뒷면 허리를 끌어내리고 골반 끌어 말아 허벅지 뒷근육까지 쫀쫀하게 스트레칭 하시고 안쪽 허벅지는 이렇게 당겨주고 바깥 허벅지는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고 나서 등 좀 내리고 뒷목까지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허리면을 붙여주셔야 돼요. 다시 들숨, 허리 약간 아치, 골반 열어 허벅지 무릎 내려갔다가 숨 내쉼, 배 좀 집어넣고 뒷면 허리 바닥으로 내린과 동시 꼬리뼈 말아 뒷면 허벅지 근육 쫀쫀하게 등 낮추고 뒷목까지 스트레칭. 등이 많이 경직되거나 허리가 경직되신 분은 턱이 막 들리려고 할 거예요. 턱을 더 당겨가면서 하세요. 다시 들숨에 여러분의 골반 약간 허리 아치와 함께 골반 열어 허벅지 무릎까지 숨을 내쉽니다. 지그시 어, 허리 내리며 바닥 꼬리뼈 말아 여러분의 허벅지 바깥 근육 스트레칭, 등 낮추고 뒷목까지 다. 다시 한번 들어 마십니다. 허리 아치와 함께 골반 열어 허벅지 무릎 더. 숨 내쉽니다. 배를 집어넣으세요. 허리 끌어내리고 꼬리뼈 말아 허벅지 근육 단단한 등 뒷목까지 스트레칭입니다. 이 상태 호흡 좀 하세요.
뭔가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들지만 골반과 허리와 등 쪽이 정렬된 느낌이 들어요. 호흡하시고 이제는 세울 건데 무릎을 오픈하는 것보다 더 집중하셔야 됩니다. 손을요, 바깥 허벅지 라인 잡으세요. 길게 들어 마시면 쫀쫀한 뒷면 허리 골반 꾹꾹 눌러. 간시 간시 허벅지 안근육 조여갑니다. 이 안근육 조여가면서 간시 간시 골반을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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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세요. 완전히 조여준 상태. 발은 내려놨습니다. 숨쉬기. 이제는요, 한 보 조금 더 가세요. 완만한. 비틀어주는 동작합니다. 허리가 너무 들뜨지 않게끔 더 내려 누를까요? 발선 사십오 도 들숨 내쉬며 쫀쫀한. 허벅지 반드시 붙이셔야 돼요. 무릎과 발도 고개 돌려 오른쪽 숨 쉰다. 지금은 어디에 더 집중하냐면요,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집중하셔서 더 말아 조여주셔야 돼요. 셋, 둘, 하나. 들어 마시며 마시며 등 낮춰 허리 낮춰 골반 길게 들어 마십니다. 내쉰 숨 오른쪽 깊게 가세요. 천천히 천천히. 왼쪽 허벅지 안 근육 조여가면서 깊게 허리 골반 더 열어준다. 숨 쉬세요. 서서히 들어 마시며 등을 내리세요. 허리 골반 충분히 다 숨 쉬었어요. 여러분의 허벅지 무릎 붙이고 발은 골반 폭만큼 열어요. 어느 부위를 더 밀착? 이 부위입니다. 골반 천골 더 누르고 더 누르고 뒷목까지 스트레칭. 잠시 호흡하세요. 지금 천골과 여러분의 골반 허리 주변만 리드미컬하게 호흡과 함께 움직여볼까요? 들어 마시며 허리 약간 들숨 들어줬다가 내쉴 때 배수축, 허리면 천골 더 누르고 꼬리뼈 약간 더 아래로 끌어내리듯 지그시 눌러줬다가 다시 들어 마십니다. 허리 약간 아치. 숨 내쉽니다. 배 집어넣고 허리면 누르고 골반 쫙 누르고 뒷목 스트레칭까지입니다. 숨 쉬세요. 네. 뒤가 훨씬 좀 시원해진 느낌 드실 수 있어요. 허벅지 무릎 좀 벌어진 상태 십일자. 왼다리 스트레칭 하세요. 바닥 내렸죠. 왼다리 기준 삼고 오른쪽 무릎선 끌어오세요. 고관절 돌리는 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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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쉰다. 하나. 다리 근육 단단함. 훑으세요. 끌고 오세요. 더 많이. 둘. 허벅지 훑을 정도입니다. 끌고 오세요. 셋. 깊숙이 더. 끌고 오세요. 넷. 깊숙이. 크게 훑으세요. 끌어왔다가 반대입니다. 크게 훑어서 안으로 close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아마 하시면서 소리가 좀 나는 분 있어요. 고관절에. 소리가 나도 통증이 없다면 크게 문제는 안 돼요. 말아주세요. 하지만 되도록이면 소리가 안 나려고 집중하셔야 되죠. 근육을 쫀쫀하게 앞으로 스트레칭 하세요. 포인트 제자리입니다. 숨 쉬세요.
가끔 이렇게 고관절 때 소리가 많이 나시는 분은요, 고관절의 균형이 안 맞는 분들이세요. 하지만 음, 근육을 좀 더 집중 있게 천천히 쓰시면 그 펌핑 소리가 점점점 어, 줄어들고 서서히 사라지실 수 있어요. 반대편 하겠습니다. 들숨 끌고 와요. 무릎 갖고 올 때 여기 뒤가 확장돼서 무릎이 오도록 하세요. 내쉰다. 하나, 크게 훑어오세요. 둘, 허벅지 바닥 훑고 끌어옵니다. 셋, 깊게 더 하세요. 천천히. 또 한번 넷, 크게 훑어가고 반대로 하나, 훑어줍니다. 크로스 정확한. 둘, 깊게 하세요. 반대쪽 오른쪽 골반 딸려가지 않게. 셋, 깊숙이 진행하고 또 한번 넷, 충분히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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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등 낮춰 스트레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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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목도 포인트 제자리다. 숨 쉬어요. 아마 이 정도만 하셔도 골반, 고관절, 허리 뒷면 대단히 뻐근하실 겁니다. 이제는 뒷면이 약간 떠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불편함이 있어요. 무릎 세우셔서 약간 손을 써서도 돼요. 엉덩이 살짝 들어볼까? 뒷면 허리 좀 열어서 안착. 어깨 내리고. 그래도 왠지 조금 더 깊게 확장을 하고 싶다면 허리를 누르셔야 됩니다. 허리 눌러가면서 무릎선 몸통으로 살짝 뒤쪽 더 지그시 확장 한번 시켰다가 서서히 다 내려가면서 살며시 발 내려놓으세요. 숨쉬기. 호흡 길게 합니다. 지금 이 정도 하시게 됐을 때 뒷면 골반, 허리 쪽 연결된 부위, 고관절 약간 편안함을 좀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참 쉬어주시고 여러분의 몸을 살짝 한쪽으로 기울이셔서 네, 한산씩 일어나 앉아주십니다. 네, 되셨어요. 상당히 저도 지금 하면서 어우, 고관이 되게 뻐근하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앉아서 골반 균형 자세 하기가 조금 나는 관절 쪽의 긴장감과 불균형 때문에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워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훨씬 편안하게 그리고 집중 있게 골반 균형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